일이라는 게 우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그 나의 성장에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다면 일에 먹히지 않고 소진당하지 않은 채 성장의 한 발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렇기 때문에 실은 우리가 버겁다, 힘들다라고 생각할 땐 잠깐 멈춰서요, 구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정신과의사 정우열입니다. 오늘 특별 게스트 하지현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바쁘신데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아닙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많은 저자분들을 모셨지만 교수님 팬으로서 최초로 책 사진을 여기다가 계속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출판사가 너무 좋아할 거예요.
오늘 조금이라도 <laughs> 꾸준히오래지치지않고 이제 제가 책도 가져왔는데,
음, 그러니까 선생님도 지난 십 년 전과 성인 중에서도 이십, 삼십 대의 젊은 분들이 참 많아졌죠.
네,
어떨 때 보면은 좀 민감해졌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냥 정말 전 이제 라떼 연령대니까 어, 제가 볼 때는 뭐 이 정도가 이렇게 힘들어하지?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은 과거에 비해서 분명히 편리하고 안락하게 살고 있지만 실수에 대한 두려움도 크고요. 자기 성취에 대한 욕구도 강한 그런 시기에 일에 대해서는 아무도 가르쳐 주질 않아요. 지식은 많지만 경험이 부족한데 그 경험치에서 실패와 좌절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크면서 워라밸에 대한 착각을 하는, 예, 그러니까 파이어를 꿈꾸잖아요, 우리가.
착각이요. 어떤 착각을? 네, 네, 그쵸.
그, 예, 근데 그렇게 되면 진짜 편할까?
조기에 <laughs> 많이 하더라고요. 네. 음, 음.
행복할까? 그렇진 않거든요. 저는 저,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만나본 성공적으로 엑시, 엑시트한 상당한 부를 이미 성취한 삼, 사십 대 내지 오십 대 초반의 분들을 제가 보면 지겨워 죽어요.
실제로 보시죠. 음.
그래서 뭔가를 또 자꾸 해야 돼. 물론 일중독이라고 얘기해버리면 그만이고 배부른 즐거움이라 할 수 있지만, 그런 일이라는 게 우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그 나의 성장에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다면 일에 먹히지 않고 소진당하지 않은 채 성장의 한 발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꼭 자기계발적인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제가 경험했던 일에 대한 생각들, 이런 얘기들을 좀 나누고 싶은, 만약에 내가 좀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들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도 이 책을 보면서 든 생각이, 우리는 일을 좀 나쁜 거, 일은 괴로운 거, 이런 걸로 우선 다가가서 워라밸은 일을 좀 안 하는 방향이 워라밸이잖아요.
예. 예.
근데 일 자체가 의미가 있다, 이런 얘기를 반복적으로 다른 각도에서 계속 전해주시고 싶어하는 마음을 저는 받았거든요.
예. 예.
맞나요?
예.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음, 아, 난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지만 진짜 좋은 재능이 뭘까에 대한 생각을 해봐요. 실은 이 제목 자체가 꾸준히오래지치지않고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책을 처음 썼을 때는, 처음 책을 썼을 땐 제 주변의 의사들이 어, 너는 타고난 글쓰기 재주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 재능이 있으니까 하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근데 제가 지금 거의 매 일 년에 한 권 정도씩 이십 년 가까이 스물다섯 권 정도 책을 냈는데, 그게 재능의 문제일까?
네. 아,
글쓰기 재능? 분명히 저는 이십 년 전보다 진짜 요새 훨씬 글을 잘 써요, 제가.
네.
그러면 내 타고난 재능은 계속 똑같은 글 쓰는 능력치였는데 그게 아니라 늘었단 말이에요. 이건 사실은 성실함에 의해서 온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성실함도 재능이라면 재능이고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우리는 성실함을 재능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재능이죠.
뭔가 창의적이거나 번뜩이는 생각이 있거나 남들에게 없는.
어, 어. 오히려 성실한 거를 약간 또 약점처럼 사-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쵸? 근데 성실의 좋은 점은 훈련에 의해서 더 강화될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음,
사실은 그 재능의 기본값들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고 성장시킬 수 있을 만한 여지가 많은 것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생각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짧게 확 남들보다 튀게 불사르고 끝내야지, 이게 아니라 꾸준히 오래 지치지 않고 할 수 있다면 언젠간 나의 전성기가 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게 일에 대한 생각의 중요한 요점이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죠.
음, 요즘 시대에 특히 이게 잘 안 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단기간에 결과물을 보고 싶고, 뭐 조바심이 너무 많아서.
음. 조바심이 좀 있죠.
그, 예.
이미 끝났다고 생각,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많잖아요.
네, 네. 저도 그런 시기를 많이 겪었었는데 돌아보면은 그때 좀 지금 이 책처럼 꾸준히 오래 지치지 않고 했었으면 어땠을까?
음. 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금 긴 호흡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일에 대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꾸준히 오래 지치지 않고 한다는 마음의 마음가짐이라는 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바라보는 중요한 덕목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은 좀 마음이 태도가 중요한데 여기도 일에 먹히지 않고 나를 지키는 마음의 태도가 결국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지를 좀 저자한테 듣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은, 그러니까 일은 중요하지만 나에게 제일 큰 보상을 주고요.
네.
내가 사회에 살아갈 수 있게 해줄, 해주는데 이게 욕망이라는 세계와 함께 가게 되면 나를 다 태워먹을 수가 있어요.
음,
내가 성공을 맛보기 시작하면 그걸 합리화하게 된 사람들이 생겨요.
어떻게요?
그러니까 내가 더 열심히 일을 해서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서 어, 가질 수 있는 충분히 많은 거를 갖게 된다면 난 행복해질 거고, 근데 사실은 거기까지 그 봉우리에 오르고 나면 여기서 멈춰야지가 되지 않고 바로 그 다음 봉우리가 보이는 게 이게 문제거든요.
어, 맞아요.
거기 갈 땐 그게 안 보이죠. 그랬을 때 일에 먹혀버린다는 건 뭐냐면요. 성공과 성취라는 게 욕망 충족이라는 부분으로만 보이게 될 땐 우리는 너무 바빠서 놀 시간도 없고 성취할 시간도 없는 사람이 되기 쉬워요. 어, 얼마 전에 나 혼자 산다에 전현무 씨랑 박나래 씨랑 하루 일박 이일 놀러가는 한 회가 있었는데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박나래 씨도 일 정말 많이 하는 분이지만 전현무 씨한테 당신 도대체 왜 이렇게 일을 많이 하냐, 고정을 도대체 몇 개를 하는 거냐 그랬더니 전현무 씨가 쉴 줄을 모르고 불안하다는 거예요, 여전히.
어, 어,
왜냐하면 지금 일이 자기도 이게 언제까지 이럴 줄 알, 알 줄 모르고 후배들이 치고 올라올 것 같고 혹시 나를 아무도 불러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에 일이 들어오면 계속하게 된다는 거죠. 바로 그게 저는 어떤 면에서는 일에 먹히고 있는 것, 그 두려움, 내가 이걸 멈추면은 갑자기 내가 모든 게 없어질지도 모른다라는 불안이 계속 그냥 끝없이 가고 있는 그런.
음, 음. 그럼 그 불안이 사실은 생존 불안인 줄 알았는데 욕망과 관련된 불안인 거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실은 우리가 버겁다, 힘들다라고 생각할 땐 잠깐 멈춰서요, 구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지금 내가 어느 정도의 자산, 여기서 자산은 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합쳐서 내가 현재 확보하고 있는 의식주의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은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는 거죠. 나의 작은 성취들, 내 자리들, 그냥 너무 당연하다고 여기지만 그냥 갖고 있는 것들, 관계일 수도 있고, 아, 내가 집 한 칸은 있잖아? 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잘 있잖아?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일단 한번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이상의 것들을 내가 얻는 건 플러스 알파라는 생각? 되면 좋고 안 돼도 내가 요걸 있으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일을 대하는 태도에 좀 더 건강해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이제 교수님의 일에 대한 마음도 솔직하게 쓰신 게 굉장히 충격적이었거든요.
예. 아, 어떤 <laughs> 중요하시다는 게.
충격이 뭐냐면은 나도 뭐 안 될 때도 있고 싫을 때도 있고 근데 그냥 한다.
예. 아, 그럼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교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의 포인트가 맞나요?
예. 제가 뭐냐면 안 될 때도 있는 거고 잘 될 때도 있는 거고 하기 싫은 날도 있지만 두 가지를 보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는 항상 잘 될 수는 없다는 걸 인정하는 거. 제가 삼십 년째 일을 하다 보니까 느끼는 겁니다. 선생님도 그렇지만 특히 정신과 진료라는 게 뼈 딱딱 붙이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애매모.
어떨 때는 그냥 심드렁하게 봤는데 너무 좋아져서 감사히 하고 한두 번 오고 끝나는 분도 계시지만 어떤 분은 정말 저도 열과 성을 다해 너무너무 노력해서 봤지만 결국은 아, 잘 어려, 어렵다라고 느끼고 그분도 만족스럽지 않아 다른 데를 가시게 되거나 아니면 정말 계속 입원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을 볼 때가 사실 임상가로서는 큰 좌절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인데, 그때는 전 머리에 떠오르는 거는, 전 야구를 좋아하는데요.
<laughs> 네.
한 삼 할 치면 에프에이 갈 수 있고 이 할 오프만 쳐도 안 잘린다. 그러니까 네 번에 한 번 정도 안타 치면 돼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물론 우리 환자분들 그보다 훨씬 타율이 좋은 <laughs> 편이긴 하지만 십팔은 아니라는 거죠. 우리 안에는 좌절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안 될 때도 있다라는 걸 알고 가면 좀 겸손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싫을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지만이 아니라 전 아무 감정 없이 일을 하라고 합니다.
어, 그 부분이 되게 참신했어요.
예.
감정을 좀 많이 빼야 된다는, 예.
예. 그냥 뭐 신나서 출근을 합니다. 아, 너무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 같아요. 이 둘 다 잘못됐다는 거죠.
음.
그냥 일하러 가야 되니까 가는 거고 나는 그냥 거기 앉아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쪽이 감정을 투여하지 않는 게 일을 할 때 내 에너지를 가장 적게 쓰게 되는.
생각보다 일할 때 번아웃이 오는 이유 중에 중요한 게 감정 에너지를 너무 많이 소모한다고 책에도 쓰셨던데.
예. 예. 그러니까 감정에 불일치가 온다고 하죠.
예.
우리가 이제 육체 노동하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 노동을 한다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감정 톤이 있고 나의 하루의 감정이 또 있잖아요. 기분 나쁜 날도 있고 신나는 날도 있다면 그 나의 요구되는 톤과 오늘의 감정 사이에 격차가 크면 클수록 감정의 소진, 불일치에 의한 소진이 일어나게 되고 그게 나의 에너지를 갉아먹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그 불일치 때문에 힘든 이유가 내가 원하는 기대치가 굉장히 좀 높은 것 같아요. 나는 감정적인 소통을 굉장히 잘해야 되고 좋은 감정을 많이 느껴야 되고 또 많이 보여야 되고 이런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아, 그렇죠. 음. 음.
어떻게 얘기를 해주시나요?
저는 그냥 이런 설명을 드릴 때가 있어요. 백 점을 추구하면 구십오 점도 못 났다고 생각한다.
음, 부족하다고.
내가 난 백 점 맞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음, 음,
근데 내가 지금 어떤 보상을 받고 있고 내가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육십 점 정도를 요구받고 있다면 육십 점이 넘으면 그때부터는 다 똑같다는 거죠. 마치 운전면허 시험 백 점 받을 필요 없죠.
음.
팔십 점 넘으면 돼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다 똑같이 합격입니다. Pass or fail의 세계로 들어가자는 거죠. 일에 대한 나에 대한 요구도는. 처음부터 백 점을 시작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시작하면 이 사람은 백이 될 때까지 한 번도 만족스럽지가 않고, 예, 고통스럽고, 물론 꿈은 높고 성장 속도를 빨리 갈 수는 있겠지만 그게 바람직할까라는 생각, 그게 바로 일에 먹혀버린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불행하고 고통스럽고 하기 싫고. 아, 그것도 하나의 예구나, 일에 먹힌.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만족을 못하고 나는 항상 백 점을 봐야 된다. 육십 점은 나는 아예 생각조차 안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러면 오늘의 즐거움이 없어요. 기쁘게 지낼 만한 사람 기쁘지 못하게 지내고 있다는 걸 볼 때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드디어 제가 가졌던 궁금증이 해결이 됐네요. 저도 항상 이제 제목을 보고 그다음에 부제를 보고 띠지를 보는데 띠지에 일하는 동안이 인생의 플러스가 되는 시간이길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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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생의 플러스가 된다는 게 물질적인 성공이나 그게 아니네요.
그러니까 이왕 물질적 성공, 성공을 난 바라지 않는다, 그게 아니라 물질적인 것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어, 내가 뭔가 이 안에서 플러스가 되고 있다는 느낌을 가졌으면, 예.
느낌이죠. 느-, 느낌. 음.
그 느낌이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참 없고 힘든 것 같고 늘질 않아요 라고 말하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는 보이지 않는 축적의 힘. 선생님들 이제 아이들 공부 때문에 고민하는 애들 만나보시면 어떤 친구들은 일도 마찬가지지만 벽돌이 쌓이듯이 착착착착 올라간 친구들이 있고요. 어떤 애들은 참 열심히 하고 있고 방향도 올바르고 성실한데 안 보여요. 지쳐요. 전 그럴 때 애들한테, 어머니한테 이야기할 때 어떤 애들은 티슈 한 장씩 쌓이는 것 같아요. 종이 한 장씩 쌓이지만 그거 없는 건 아니에요.
음.
언젠가 물 위에 나 올라올 겁니다. 하지만 티슈가 쌓였으니까 종이가 물을 먹고 쌓이면 정말 단단해요. 이렇게 단단하게 쌓여 올라온 것들은 쉽사리 무너지지 않을 테니까 시간을 믿고 기다려 보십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우리에게 있어가지고 가지고 있는 강한 힘 중에 하나는 시간, 그리고 시간이라는 게 갖고 있는 힘은 크고요. 우리가 우리한테 다소 관대하게 나를 칭찬하고 나를 응원해주면서 내가 나아가고 있는 길이 맞다고 느낀다면 우리는 어느 선을 어느 순간 내가 딱 도약하는 그 시점이 올 거라는 기대를 해도 전 틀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말씀하신 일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대부분의 일이 다 포함되는 일인 것 같은데 또 일터에서 경험하는 힘든 점 중에 하나가 관계적인 측면인 것 같고 통계를 봐도 인간관계가 제일 많은 스트레스라는 게 많이 있더라고요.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책에 보면은 일터에서 감정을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 의외의 얘기를 하신 게 되게 내 감정을 숨기려고 하고 여기에 에너지를 쓰느라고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은데 어느 정도 표현해도 된다.
네, 어떤 예, 무슨 예, 예.
이런 얘기를 하신 게 굉장히 신선하고 좋았거든요.
그렇죠.
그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사실 그거는 화가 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전 화가 난 적이 없어요도 좀 이상한 사람인 거고요. 화라는 감정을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도 없어요. 분노라는 거는 나를 지켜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끼는 거거든요. 내가 뭔가 내 자원을 동원해서. 하지만 그 모든 화를 다 표현할 필요는 없죠. 그리고 그 표현의 방법도 너무너무 다양하죠. 욕설을 할 수도 있고요. 그냥 표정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요. 전 이게 싫습니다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회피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 화가 났다고 느끼는 것과 화를 내는 것 사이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뭘 떠오르시냐, 떠오르면 좋, 좋냐 그러면 재채기가 올라올 때라고 얘기해요.
어, 재채기 비유 좋네요.
그러니까 와, 재채기가 올라올 때 우리 되게 팡 하고 뱉어버리지 않죠. 그럼 식, 식탁 위가 아주 개판이 될 테니까.
네, 네.
그러면 우리가 돌리던지 빨리 휴지를 잡아서 입을 가리죠. 재채기가 올라오는 게 화가 나는 거예요. 그때 돌려서 뱉을 수도 있고 뭘 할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는 그것을 해결합니다. 그게 화를 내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듯이 지금 내가 화가 날 때 어떻게 하면 되지라는 것들이 재채기가 올라온다고 느끼시면서 그때 여러 가지 방법들을 보면 되는데, 이때 이거는 생존과 관련된 반응, 본능적 반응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가 직장에서 내지는 어떤 일터에서 주변에서 경험하는 건 정글이 아니에요. 정글이 아니란 말은 뭐냐면요. 당장 반응한다고 좋을 것도 별로 없고 당장 반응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음.
반나절 하루 지나서 생각해봐도 되는, 내지는 아주 짧게는 일 분, 이 분 정도 후에 아, 그건 아니죠 라고 얘기하면 되는, 조금 약간 바보스러울 수도 있어. 막 빨리 반응하지 않으니까. 하지만 바보같이 웃고 넘어가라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한번 한 템포 늦게 조금 시간을 두고 감정을 표현하는, 괜찮다라는 생각 해보시면 좋겠어요.
네, delay 하는 거 너무 중요한 팁인 것 같고, 근데 또 delay 하더라도 내가 감정을 표현하는 거는 그거는 예의에 안 맞는 거다, 직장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거다라는 인식을 가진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감정을 표현한다고 했을 때 소리를 지르거나 울거나 이러라는 게 아니잖아요.
아닌데, 예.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로 치환해서 얘기하는 거죠. 저는 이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너는 그래서 잘못했어 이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감정을 표현하는 것보다는 이 감정에 의해서 판단한 부분들을 가지고 내 생각을 정리해서 나의 입장, 내가 생각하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아, 생각으로 치환하는 것도 팁이네요.
예.
감정을.
감정을 이야기할, 표현한다는 부분을 감정적인 언사를 하는 것으로 잘못 알 필요는 없죠.
네, 네.
그냥 그 부분에 대한 내 입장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입장을 얘기할 필요는 있을 때가 많으니까. 근데 그게 너무 감정적일 때 얘기하게 되면 극단적인 얘기를 하게 되고, 그래서 너무 극과 극의 양단 간의 얘기가 될 때는 답이 없을 수밖에 없고, 그런 생각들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 책이 좋았던 게 제 구독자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저는 제 채널에서 감정의 중요성을 굉장히 많이 말하거든요.
아, 예.
근데 반대로 감정을 오히려 덜 쓰는 게 더 좋을 수가 있다라는 접근이 저는 너무 좋았어요.
예.
그게 일터에서도 우리는 열정을 다해야 된다, 열정이 없으면 안 된다, 이런 또 페르소나 같은 게 있잖아요.
음. 아, 그쵸.
거기서 또 쓸데없는 감정 소진되고, 또 내가 기분 나쁘고 뭔가 거절할 일이 있어도 내 감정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참다가 오히려 나중에 빵 터지고, 그럼 진짜 이상한 사람 되고, 이런 극과 극들이 많은데 딜레이하는 것도 하나의 팁으로 말씀해 주셨고, 생각으로 전환해서 하는 것도 저는 생각하지 못한 팁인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예.
저는 감정을 그냥 표현하는 거를 주로 권유드리는데 사실은 상사한테는 안 먹히잖아요.
예, 그렇죠.
네, 이상한 사람만 되죠.
이상한 사람만 되기 쉽죠. 감정적인 사람이 되기 쉽죠.
네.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저 자신이 그런 사람이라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랑 만나는 임경선 작가 같은 저거 극티라고 그러거든요.
음. <laughs> 그러실 것 같아요.
T 동네 사람들은 제가 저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약간은 감정이라는 부분들을 다룰 때 감정의 존재를 부정할 필요는 없지만 그것은 너무 나를 실어서 보낼 필요는 없다는 생각, 약간의 거리를 둘 줄 아는 것들, 그리고 좋은 감정, 그러니까 열과 성을 다해라 조차도 그렇게까지 긍정적인 것만은 아니다.
<laughs>
저는 일종의 열과 성을 다하는 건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 말씀드려요.
음, 음.
부스터 버튼 누르는 것 같은.
음.
그건 가끔 써야죠.
음, 스테로이드 같은 거죠.
예, 추월해야 될 때 쓰는 거잖아요.
음.
그게 가끔 힘줘야 될 때 있어요. 바짝 마지막 마감을 해야 될 때라든지 실적을 여기까지 딱 해야 될 때라든지, 그때를 위해서 약간의 에너지는 항상 여분을 두고서 지내는 게 필요하고, 감정을 실을 때마다 그 에너지가 일 점 오쯤 더 소모된다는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벌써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이 책을 제 구독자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T 성향을 가지신 하지현 교수님께서 <laughs> F 성향을 가진 저와 F를 좋아하는 저의 구독자분들에게 너무 애매모호하게 접근을 많이 항상 해드려서 명확하게 뭔가를 전달해드리지 못한다는 저의 아쉬움이 항상 있었는데, 그런 내용들이 이 책에 굉장히 많아요.
예.
다양한 팁들이. 그래서 책을 추천드리고 싶어서 하지현 교수님 모셔서 좋은 말씀 들어봤고요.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어, 많은 분들이 백 명 넘게 동시 시청하시고 계셔서요. 굉장히 감사하고요. 어렵지 않은 책입니다. 제가 삼십 년 정도 직장 생활 또 일을 하는 분들과 상담하면서 경험했던 부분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다루고 있는 책이고요. 한 삼십 년 일하신 분들은 보실 필요 없고요. 내가 한 십 년 차 이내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여전히 아직도 고민이 되는 후배들과 함께 일을 해야 되는데 아, 이런 얘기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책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저를 믿고 우리 정 선생님을 믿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다시 한번 교수님 섭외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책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마 또 나옵니다.
<laughs> 네, 시청자분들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